제목 시각 안내견. 1번 수상거리지 않기. 아이가 말했다. 와, 강아지다. 귀엽네. 시각 안내견이 말했다. 어, 나한테 오네. 난 안내해야 하는데. 날 안 만지면 좋겠는데. 아이가 말했다. 아, 귀엽다. 시각 안내견이 말했다. 어, 안 돼. 여기가 어디지? 길을 건너는 거였나? 아, 집중이 안 돼서 모르겠어. 2번 부르지 않기. 시각 안내견이 말했다. 편안한 하루군. 오늘도 열심히 안내해야지. 아이가 말했다. 어, 야, 강아지야. 아, 귀여워. 강아지야, 나 좀 봐. 시각 안내견이 말했다. 어, 뭐야. 아이, 시끄러워. 그냥 내 맘대로 가고 싶다. 3번 함부로 먹이를 주지 않기. 아이가 말했다. 강아지야, 이거 먹어봐. 시각 안내견이 말했다. 맛있는 냄새다. 어디야, 어디? 시각장애인이 말했다. 어어, 멈춰. 어디로 가는 거야? 4번 횡단보도를 건널 때 신호를 지키기. 시각 안내견이 말했다. 아, 사람들이 서 있구나. 여기서 기다리다가 다른 사람이 움직이면 따라가야겠다. 행인이 말했다. 아이고, 급하네. 차가 별로 없으니 빨리 건너야겠다. 시각 안내견이 말했다. 어, 사람이 움직이네. 건너도 되나 보다. 나도 가야지. 운전자가 말했다. 지금 건너면 어떡해요? 사고 날 뻔했잖아요. 5번 다른 반려견과 마주치지 않게 조심하기. 아이가 말했다. 공원에 산책 나오니 좋네. 강아지도 좋아하는 것 같네. 어? 시각 안내견이다. 친구 시켜줘야지. 시각 안내견이 말했다. 어? 저 강아지가 왜 나한테 오지? 아이, 싫은데. 아이, 정말 그냥 딴 데 피해야겠다. 시각장애인이 말했다. 어어, 어디가? 천천히 움직여. 안 돼. 6번 주인이 없는 안내견이 다가오면 도와주기. 아이가 말했다. 잉? 왜 안내견이 혼자 있지? 시각 안내견이 말했다. 내 주인이 도움이 필요해요. 누가 도와주세요. 아이가 말했다. 안내견이 혼자 있으면 도움이 필요한 건데. 강아지야, 주인이 어디 있니? 내가 같이 가줄게. 시각 안내견이 말했다. 고맙습니다. 7번 도움을 주고 싶다면 오른쪽에 서기. 아이가 말했다. 어, 시각 안내견이네. 나도 옆에 서봐야지. 시각 안내견이 말했다. 누구지? 내 친구인가? 아이, 헷갈려. 누구를 데리고 가야 하는 거야? 시각장애인이 말했다. 왜 가만히 있어? 나를 안내해줘야지.
8번 사진을 찍지 않기. 아이가 말했다. 우와, 신기하다. 안내견 처음 보네. 귀여우니까 사진 찍어야겠다. 시각 안내견이 말했다. 아이, 깜짝이야. 누구야, 누구. 심하네, 정말. 시각장애인이 말했다. 진정해, 진정. 9번 대중교통에서 만나도 놀라지 않기. 아이가 말했다. 어, 시각 안내견이네. 개를 데리고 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시각 안내견이 말했다. 타도 돼.